같이 가자니까 또 안 왔다. 아, 나 그렇게 오자 그러는데 안 가, 왜.
아, 어제 아쉽게 팬미팅을 못 해가지고 아쉬웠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없었습니다.
너무하시네.
아이, 건 아니지만.
너무하시네.
집에 일이 있어서 죄송합니다.
그러면 할 말이 없네요. 할 말이 없으시잖아요. 저는 그냥 아, 아쉬웠다.
혹시 팬스텝 하실 분?
네?
아니요.
뭐라고 하는 거지? 팬스테. 그럼 백수야 하는 건데, 백수가 아닌데.
자, 추후에 그건 공지하겠습니다.
예. 백수가 아니라서 못해.
아니 오늘 너무 어, 너무 어색해.
맞아요. 저 오늘 왜 이렇게 어색하지?
본인 머리에 본인이 어색하고.
사실 저 진짜 이거 염색하고 며칠 동안 되게 거울 보는 거 되게 힘들었어요. 사실.
아 진짜?
네, 약간 좀 놀랬어요. 거울 보다가.
그래도 너, 너 머리 색깔 마음에 들어 했잖아.
아, 너무 마음에
근데 잘 어울려.
다 바꾼 거야.
잘 어울려.
어, 렌즈도 바꿨어요.
와 눈썰미.
덜덜.
친구 이름 뭐라고?
눈썰미. 귀여워.
세야, 아, 세야.
은진이 귀여워.
친구분이 안, 안 왔어요. 친구분이 안 왔어요. 세야 친구분.
제, 제 친구요?
네. 서로 채팅하는데.
연습생 친구라 그랬어요.
예, 연, 연습이라고. 안 왔어요. 맨날 가자 그러는데 맨날 가자 그러는데 안 왔어요.
자, 통과.
모르시는구나. 말해야지 모르죠.
응 그랬대. 그랬대.
아 진짜요?
이름이 뭐예요?
감사해요. 뭐예요? 뭐예요? 어, 이름 뭐예요?
갑자기?
시간 좀 내.
저 버스, 버스킹 아니에요, 버스킹? 버스킹.
네. 조만간 할 거예요.
네.
네.
조만간 공지 올라갈 겁니다.
한대요. 저희
한강에서
애나 점점
이름 안 말해주네.
요번 요번 버스킹은 게릴라로 칠 겁니다.
아,
그러니까 트위터 잘 확인하십시오.
게릴라.
안 가.
그래, 그래도 가까운 아유 아니 3 시간 전에 알려드릴 거예요.
한 시간 전에. 그럼 그냥 공지 아니에요?
그럼 못 가는데.
주말에
진짜 직장인들 배려해주세요.
네, 그럼 당연하죠.
일요일 날 하세요, 일요일 날.
네, 당연합니다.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일하는 사람을 배려해주셔.
그래.
일단 힌트는 주말에 하겠습니다.
아. 일요일 날
아 진짜 맞아요.
네.
겨울에 나시 입고. 맞아. 겨울에 막 반팔 반바지 입고 막
어, 이름, 이름 안 말해줘.
비 맞고
이름 말하면 알려드렸던 거. 진짜 친구라 해, 그래.
비 맞고 비 맞으면서 기타 치고.
세아라고 했었잖아.
아,
이분 연습생.
맞아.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멤버라고 해서
너무
그래, 이번
아니요,
어린 나이에 많은 걸
버스킹은 한
멤버가 아니라 친, 내가 보기엔
알았다.
번이다. 맞아.
친구.
너무 어린 나이에 많은 걸 알았다.
고등학교 친구.
저거
각성임.
신발이 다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맨날 가자 그러는데, 맨날 친구가,
아, 신발이야?
그 신발 그 약간
아.
내일 집에 친구로 안 나오면.
퍼플 핑크 핑크?
그 양말을 좀 알려.
나이키.
여기 맨날 오세요? 할 때마다?
양말이요?
예.
양말, 양말 사실 오늘
모두 때도
일 안 하세요?
이게 제가 이게 아, 이게 있어요.
원래 끝나고
아, 까지 마.
아, 네.
어디서 구한 거예요?
그래서 양말 중에 제일 나아요. 제일 고급스럽고 곰팡이 양말.
그래, 맞아. 저번에 봤던 곰팡이 양말을
사진이라도 보여줘야겠다.
와.
혜주야, 관리 좀 해줘.
아 맞아.
어, 이름, 이름 말했어, 이름.
감당 불가요. 저 진짜 1년 동안 열심히
형주라고.
형주요?
예.
했는데 저 진짜 이제 그냥 안 건드려요.
네, 형주.
저 사실 곰팡이
예.
제가 신경 쓰지 마.
양말 밑에 바닥 양말 학교 학교 같은 아,
<laughs> 모르시네. 모르나 봐, 모르나 봐. 예, 예.
버려.
버릴게.
버려.
형주래.
언니가 진짜 저번에 해주고 싶었는데,
예. 모른다.
네,
그때 우리 은, 은가 때 입었던 그 옷 버리면 안
아, 아!
저랑 채팅해요.
될까? 아, 진짜?
예.
아니 아니에요?
돌청. 그,
아,
돌정이요?
점프수트.
아, 아.
어디 뭐,
돌청 그 바지.
아, 아, 인가 때, 아.
어, 인가 때 우리 팬미팅 때 봤던 그 옷 있잖아.
아시는 분이?
네, 그거 혜민이가 저 준 옷이에요.
네. 알죠? 같은 반이에요.
멋있다.
같은 반.
머리색 똑같으네. 그거 너 매번 바지 언니 준 거 있잖아.
맞아요. 같은 반.
오려고 했는데 일 있어 못 왔어요.
네?
오려고 그랬는데 일 있어 못 왔어요.
알겠습니다. 이제 근데 일이 있어요?
이거.
예.
이거. 이거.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버렸으면 좋겠어.
네, 얘들아. 미안해.
아, 전 상관없어요.
바이바이 하는
아니.
아.
이거 진짜 중학생 때
말하니까 안 해.
아,
유행했던 언니 중학생
드시면 안
제 그런,
때
되는데요.
저 중학생 때 입었던 거.
유행했던. 어.
이런 걸로 드리면 안
그걸 언니가 주면 어떡해.
뭐?
이제
자, 유명한 사람 받아야지.
죄송합니다.
성인인데.
뺄게.
죄송합니다.
아, 인기가
조용히 있을게요.
열 명 사인 나올게.
이 자켓도,
그래서 잘했어, 그거.
이도 반에 있더라고, 있더라고.
이거 자켓은 누구 거야?
자켓, 자켓은 어머니가
이게
5분 너무 긴 거 아니에요?
빌려주신 거예요.
어머니 거였어? 네.
제 옷이 없어요.
아니, 포기하셨어.
아니
포기하셨어.
그래, 그래서 이거, 이거 입었잖아요. 이거 완전 예뻐요.
요즘 계속 그 자켓 입는 것 같던데.
애교한다 그랬는데.
셀카보고.
아, 저 한번
오
애교한다 사진이라도 보여줘야지.
아, 이런 거.
들었어. 죽을 때까지 입는다고. 자라, 자랄 때까지.
맞아요, 맞아요.
귀엽네.
그 티랑 덩어리에 번갈아 가면서 입어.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우리니
슬프다.
마음이 아프네요.
어, 언니, 언니 옷 좀 빌려줘. 좀, 옷 좀 빌려줘.
우리가
많이, 많이 빌려줘요.
코디 좀 해줘. 알 것 같아. 이거 몇 번 안 봤는데 알 것 같아. 너희들의 슬- 힘듦을 알 것 같아.
돼요.
혼자 신났어. 아니, 혼자 신났어.
우리 지금 다 숨겨놨어. 왜, 왜지?
아니, 옆에 갑분싸 됐는데 혼자 신났어.
아니야, 가뿐띠, 가뿐띠.
그래, 갑분.
아, 네, 네. 죄송해요.
안 좋은 말이래.
안 좋은 말이래요. 네.
어, 안 좋은 말이래.
죄송합니다. 사과드릴게요, 여러분.
아니야.
안 좋은 말을.
뮤뱅 때 아는 사람들 몰라.
아, 맞아요. 제가 모르고 말씀을 들어가지고.
괜찮아.
모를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혜빈이 괜찮아.
감사합니다. 아,
머리 색깔.
머리를 다시 염색했어요. 보라머리 대염. 보라 보라. 보라.
현주야.
네? 아, 네. 오늘 메이크업을 좀 진하게 했어요.
어,
오늘 콧대가 티가 나서
친구가 인증했으니까 이제
그래서 오늘
티가 안 나요. 왠 줄 알아요?
해줘 해줘.
그냥 안 씻어서 안 한 거야.
데뷔하는 데뷔 안
아니요, 렌즈 껴서 한 거예요.
와.
렌즈 안 꼈어요.
근데 다래끼 났는데 눈이 그렇게 막 붓진 않았어요.
너무 이쁘다.
티가 안 난다.
옛날에 났던 것처럼.
저 옛날에 다래끼 났었는데 진짜 그렇게 부어가지고.
아, 네, 맞아요. 저는 약간 면역력이 강해서 하루 안 먹고 끝나요.
한대 칠것 같아.
건강.
오 좋다. 어
저 가만히 있을게요.
오늘 되게
근데 한 번만 더.
한 번 더요?
운동하면 잘할 것 같아 복싱 같은 거.
저요? 운동 좋아하는데 제
같이 해. 같이.
어.
근데 이게 팬미팅 아니고 복싱 같아.
미니.
진짜 못해요.
괜찮네요.
아니, 되게 오늘 진짜 이쁘다.
진짜요?
밑으로 할 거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포인트.
맞아요.
어디서 구매한 거야?
이거 이거는 저 스웨덴 갔을 때 저희 네, 저희
스웨덴. 어, 어쩐지 뭔가 우리나라에선 없을 없는 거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이거 제가 진짜 아끼는 거예요.
귀여워.
아 반대로 반대로.
사랑스럽다. 오, 사랑스러워.
어우, 잘 나온다. 아니, 잘 나온다. 운동 잘 나오지 않았어요? 어디서 산 거예요, 어디? 어디서 사갖고 오늘 팬미팅 세번 찍었어, 지금.
그래서 사인
아, 이거 쌀 뻔했다, 진짜.
아 그런 거 있어요.
쌀
자주 아, 늘 먹던 걸로 주세요.
근데 길게 한다. 5분 진짜. 50분.
아, 약간 조금 풀렸어요. 네, 약간 풀렸어요.
각자 얘기하네, 각자.
아 귀여워.
어, 제 사진이라도 보여줘야겠다, 이따가. 그래야 가정이
얘들아 같이. 같이.
오, 사진이 뒤에 다 달라진 거예요? 네.
오.
아,
저거, 저거 찍을 때 비하인드가 있어요. 이거 엄청 추웠거든요, 저는.
네. 진짜.
맞아요. 진짜 엄청 추웠는데 저 표정이 어떤 표정인지 알아요?
네, 근데 진짜.
저 빨리 끝내자. 아니, 저기 그리고 약간 화났어. 뮤비 다 찍고 이제 아, 아 맞다 얘들아 사진 안 찍었다 다시 나와봐.
연예인 좀 일한다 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 다들
나온다 그랬는데.
저기 다리 안에 한 번 들어있어요. 진짜.
<laughs>
가평이에요. 아 근데 그때가 심지어 그때였어요. 그 겨울 중에서 제일 추운 주 있잖아요. 그 주였는데 2월이제.
네, 2월
네 맞아요.
진짜
1월 아니에요?
2월
2월이었어요.
아 2월 2월 초였어요. 2월 초.
네, 네.
맞아요.
빨리 끝내주고 진짜.
진짜. 와 춥다 이러면서
가져 가져온다고 얘기하면 안 돼요. <laughs> 개인 싫어. 안돼 개인 싫어.
맞아.
근데 이게 그 턱을 너무
아, 그, 아.
네.
턱을 고정을 너무
아, 네. 누군지 모르니까. 네. 모르시는 분들이에요, 저분들.
맞아요, 맞아요.
저희도 보고.
맞춰보세요.
이건 공방 가면 줘도 돼? 그냥 안 줘요?
에버랜드로.
들어.
들렸어요? 공방 가면 주는 거예요 이거.
저 오늘 못
내려오세요.
전 산악 한번 갔다 왔어요. 예. 첫, 첫 산. 첫 산 아니구나. 첫 주산. 없는 건 사진이라고 중앙 찍으면 지방 또 안 봐.
약간-
그러니까 버스킹 때 남자 댄스 커버 같은 거 했으면 좋겠어.
네. 아 진짜요? 한번 해볼 준비해볼까요? 저희도 가끔 그런 거 요청해 주시면 되게 잘 준비할게요.
아니요.
방탄 거 해줘. Mic drop, mic drop.
봄날 봄날.
아 봄날이요?
Mic drop 해줘.
그냥 뭐 연습하는 거라도 찍어서 인스타그램 보여줬으면 좋겠어.
제일 좋은 거는
아, 그, 아,
그게 최고야.
거의 다 했다.
마이크 마이크 펀치.
방탄이 거는 잘못 치면은
어 그럼 마이크 드랍으로 준비해드릴까요?
아니죠. 아니 아니 그 방탄이랑 엑소 같은 애들은 못 치면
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아예 안
그렇게 어렵지 않아.
아, 아 진짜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나도 어려워요.
아니 아니 나, 나도 했어 나도 했어.
치면 되거든.
아 그러면은 그러면 아니면은 괜찮아.
Everyday.
아,
진짜 개멋있어.
아이콘.
방탄소년단 선생님 걸로 해볼게요.
네.
그 마마 버전으로 마마.
아이콘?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 욕 먹을 텐데.
원래 저랑 혜빈이가 노래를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욕 먹을 텐데.
그럼 노래 준비하지 말고
아, 그럴까요? 그럴까요?
노래 부르면서.
좋아요, 진짜.
노래 부르면서.
노래하는 게 노래하는 게 더 좋아요. 그러면은 노래를 다시 처음에 처음에 뭐죠?
그럼 방탄 선배님
그거 맞아 그거 맞아. 네가 방금 했던 거 맞아.
방탄소년단
조금 더 있다가
욕 먹어 방탄이한테. 하지 마. 욕 먹어 하지 마.
어려워.
그 여덟 마디 넘은 거 같은데.
카메라 되게 못살겠다.
오늘 딴 세상이다 저거.
약간 혼자 혼자 흥에 취해 있어 지금.
다
그 처음 파트 가사가 뭐였죠?
어, 중간에 숫자 떨었대.
아.
이렇게.
마이크 잡으면
잠깐
이게 200, 이게 225.
이렇게.
씹어 씹어 죽겠다. 에이 저녁에.
다 하는데?
원래
원래
아, 다 쳤다. 다 봤다.
딸도 보다 이거 보니까 또 메모 보는데 지금.
야 아미니?
아, 깜짝이야.
뭔 소리야. 친구한테 말해줄 거야. <laughs> 말해줄 거야. 이- 이상한 거 한다고.
의심되는데? 이모가?
사진이
아니 아니 이모.
아.
아 영상이 좋은데
아, 리복틴. 와.
찍어놓은 사진만 보자.
이제 곧 유명해질 말이네요.
유명해, 유명해요.
왜?
그러면 유명해요.
저작권이 있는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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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요?
영상이
리복틴. 님, 리복틴. 이제 곧 유명해질 말. 리복틴. 이제 팬분들 사이에서 통할, 통할 수 있는 말. 그냥 소망. 우리의 소망.
아유 손도 찍기 힘들지 않아.
아직은 소망. 리복틴. 어, 저 마음에 들어.
지금은 색
어, 혹시 리복틴? 이세요?
아, 웃기다.
와, 멋있어, 멋있어.
뭔 얘기야 자꾸 있어. 내가 늙었나 봐. 내가 늙었나 봐.
여기 되게 올라가 있게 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약간, 약간 피곤해.
오.
적응이 안 돼 지금.
아, 다 올라가 있었어? 아니, 너 내려가 있어. 너무 귀엽게. 근데 마, 말해서 올라갔어.
내가 또 손에 이거 들고 한 손에
별로 없어. 그래, 그래봤자 현재 나보다 키 아니에요.
오, 오, 웬열
키 거 알아, 우리 그리고.
제가 제일 작아 보이고.
잘 나왔네.
너도 올라와.
올려줘야겠네.
아, 감사하네요.
뭐지 이게?
저, 저 키 컸어요. 혜빈이랑 키 똑같아요, 지금.
와.
지금?
지금이야.
태아도 올라가. 빨리. 빨리 올라가. 빨리 뭐 하는 거야?
건지 언제 올라올 거야?
신발 벗고 똑같아야지.
너 도대체 언제 올라오려고 그래?
모를까. 음, 키가 길어 다행이야.
하지만 저는 제 키에 만족한답니다.
아유, 뭔, 뭔 소리 하는지.
갑자기?
오늘 깜빡여 보래.
저 이런 거 시키면 빼지 않아요.
혜빈이 표정 무엇?
추노 찍었어.
아, 진짜요? 보여주세요.
혜빈이가 해달라고.
아니 이건 그냥 자동 되는 거.
어, 누구예요?
재밌어요?
귀엽다.
혜빈이 표정 무엇?
바쁘다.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는 거임.
네, 아, 산책 좀 하더니.
귀엽다.
아직도
귀여워.
혜빈이 오늘 어색해서 계속 펀치만 날려.
네, 자꾸 너무 어색하고.
안 간다고 단체로
왜, 왜 어색한데? 나랑 사랑에 빠져서 그래?
어.
갑자기 분위기 싸해지는 거임.
분위기가 이상해요.
모르겠다.
머리 맞추고. 아 이거 이거
네. 아, 나, 나 안 적었는데.
아 이게 저희가 이거 저희가 이게 하루 네, 진짜 다 있는데 착용하고 저, 전, 전 1년 365일 차고 있어요.
세아짱 어딨어?
이렇게 말을 더듬어.
말이 안 나와요 지금. 말. 네,
아, 제가 생일날 자꾸 여기가 이렇게 근데 여기 광대 근육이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내리려고요.
아. 그다음 친구였으면 여자구나. 친구 여자. 친구
야, 어, 어, 어디서 맛있는 냄새 나요?
라면 냄새 나.
킨즈분들 식사하셨어요? 아직. 아, 네?
끝나고 할 거예요. 끝나고 할 거예요.
끝나고요.
네.
뭐 드실 거예요?
집에 가서 먹을 거예요.
아,
너의 사랑?
집밥.
말하셔 뭐래?
까지락 까지락.
이게 뭐예요?
저녁 뭐 먹을 거예요?
아니 그거 말고 현애 있는 거.
어, 치킨, 아, 피자, 엽떡 뭐 이렇게 희망사항
현애민 거요.
뭐라고?
밥 먹어야지.
거냐고 여쭤봐서 희망사항 얘기하고
아,
밥 먹어야지.
먹으니까 배그로라도 배그 1등에서 치킨이라도.
희망사.
저는 저 보통 호불호 갈리는 음식 중에서 거의 다 호예요.
은진아, 회 좋아해?
네? 아,
칭찬은 세아
아니 초밥 좋아해?
저, 저.
그냥 있어도 춤추는 것 같아.
원래 그런 거야?
없어요.
이거 물어봐야겠네.
저희 원래 막방 쿠쿠 가기로 했어요.
이게 원래
그런 의미 있어.
네?
치킨 간다고?
네, 막방 하는 날 쿠쿠라고 했어요. 그치? 막방 하는 날 쿠쿠 가기로.
아 맞아.
막방하는 날
거의 그냥 흘러 넘쳤다.
네.
소고기요?
아,
어디 막방 아니야?
소고기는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날.
1차예요.
벌써 그거 막방 아니야? 이제 아닌데? 얘네 벌써 3차 아니야? 3차?
와, 지금, 지금 갈게요.
지금이 기회야.
아, 고기, 고기.
코코에서 만드는 와플이 있거든요.
아, 진짜 최고의.
진짜 맛있어요.
아,
애들 알아서 애들 좀 해주면 돼.
매장 이름 얘기하고. 아, 아, 무슨 점이지? 아, 쿡, 나는 그냥 아무 쿠쿠.
아니 아니야. 거기 가야 돼.
저는
굳이 너무 멀어 근데, 거기.
어딘데?
어딜 가야 된다고? 어딜 가야 된다고?
아,
그러니까 어디 점을 가야 된다고?
역삼점.
지금 디테일하게 말하지 않았어?
어디 지점?
어,
혜빈이 아 혜, 혜주의 픽은
이은지읍점.
네 저거 옛날에
아, 맞아. 저거 소가, 소, 소독, 소독차.
어렸을 때 따라다녔던
아, 맞아요.
8년생 아니야?
아니에요. 같은 세대잖아요. 9년생도
아이, 진짜. 아,
사이 잘 나왔다.
저 88년생
누나
사이 잘 나왔어.
Hi.
네!
와, 붕, 붕. 아, 어지러워.
얘들아 뭐야?
아이스로.
은진아 진정해.
네, 어, 네, 캄 다운.
그 皆さん 그
핸드폰 그냥 많으니까 많이 찍어야
이거 영상인데.
뭐지? 일로만 잡아라 저러고 안 한다니까.
아, 아, おはようございます.
혜주, 혜주는 혜주야.
뭐지?
어, 귀엽다. 아, 귀여워요.
깜짝이야.
근데 결과물은 과연?
아유.
너무 늙는 거 아니야?
넘어지겠는데?
Oh my god.
렌즈 다쳐 수정아.
어지러나는 거 아니지?
아 여기서 같이 찍고
세야 장비 뽑는 거야?
카메라요?
저런 걸로 하나
아, 저런 걸로 하나 사고 네, 아직. 아, 정상 가세요,
하이튼에서는 혜빈이가
귀여워.
네, 왜안 들고 와?
아, 그거 들고 올라 그랬대. 언니, 언니 한번.
근데 어쩌라고 이런 표정. 날 찍는데 어쩌라고 이런 표정. 아 웃겨.
친구한테 영상 보내줘야겠다. 영상 보내줘야겠다. 영상, 영상 보내. 친구한테. 편집해서 보내줘야겠는데.
아니야. 좋아, 좋아.
아,
얘들아 연습해서 셀럽 바이브 할 때. 셀럽 바이브 해줘. 이미 많이 했다. 세아 많이 했다.
쟤 왜 저래?
세아 오늘 나 우리가 너무 하이인데? 오늘 제일 하이, 제일 하이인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아, 이런 건
늘 항상 은진이가 제일 하이였는데.
은진이가 아직 덜 풀려서.
아.
이제 좀 날씨 풀리면은 아마 감당 못 하실걸요?
네,
아니야 언니 할 수 있어.
수정이도 올라가네.
언니 할 수 있어.
저 감당 지금까지 제가 감당하시는
원래 원래 은진이 세아
왜?
저 진짜 어.
언니가 더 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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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가까워서 지금 아니 너무 가까워서. 아니 열심히 열심히 찍으세요.
완벽히 정확하다.
잘해 좋아요? 자리가 안 좋은 것 같아 앞에 너무 <laughs> 너무 가까워.
아니, 그러니까 너무 가까워요.
나눠 나눠 찍겠어 지금 백사역인데 이거.
아, 무서워. 자꾸 올라가네.
괜히 괜히 렌즈가 깨져. 단렌즈로도 지금 안 잡히는데.
아까도 아까도 내 앞이었어.
아, 맞아요.
딴 데 갔을 때. 계속 내 앞이었어 지금. 괜찮아.
다행이다.
연, 연사만 가지 마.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잘 계신가요?
아 나중에 올 거야.
아우.
귀여워.
이 사람? 이름이 저번에 왔어요.
어디 저게?
어서 빨리 와요. 보고 싶어요.
영상통화라도 시켜줘야 되나? 왜지 이게?
너무 웃었다.
렌즈 이번에 좀 갈색으로 했거든요.
어, 눈 완전
혜민아 너무
이따가 살짝 잘라서 공유좀 해줘.
귀여운 도깨비 같아.
살짝 잘라서.
너무 뜨면 안 돼.
너무 뜨면 아오니.
아.
은진아 그거 안 된다고.
아우 뭐야 저거, 뭐야.
안 된다고.
아, 따라다라다라 군짜다 군짜. 맞아, 솔직히 솔직히 인정이에요.
게임 캐릭터.
아우 팔 아파.
다 바꾸나 아주 그냥.
할 거 다 해, 할 거 다 해. 너무 가까워. 숙이자, 앞으로 당기자, 앞으로 당기자.
혜주야 너가 고생이 많다. 고생이 많다 가운데서. 오늘 왜 거기 가운데였니? 왜 하필 거기니? 아 오늘 둘이 떨어져서 이렇게 둘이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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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분산했구나.
아,
콤비잖아 콤비.
콤비?
여기는 왜 이러고 있는 거야?
뭐 하는 거니?
나 다음 노래 불러.
춤추고 있잖아. 말이
한 20분 한 것 같은데?
저 힘내라고요? 아, 혜주 언니요? 네, 알았어요.
뭐하니?
아, 다시 바뀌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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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장비 각인가?
너무 소리 지르는데 모자.
스텝이야? 혜주 스텝이야 오늘?
진짜요?
야 저거 찍으라고. 되게 못난다.
아, 오늘 화장 컨셉이 오렌지예요.
어 오늘 이쁜 거 같아. 오늘 잘 어울려.
와, 진짜 가셨어.
볼도 볼도 레드 레드 아 저기 저기 주렁주렁하고
아,
맞아요, 맞아요.
잘 어울려.
하루 종일 들고 있으면 좋겠다.
다음에는 더 예쁘게 해볼게요.
어, 안 돼요. 안 돼요.
고등학교 때 했었어요, 수영이. 아세요? 고등학교 제가 수영이를 수영이 고1 들어오고 조금 있다가 수영이 여기까지 칼럼을 해가지고
큰 실수였어요. 다시는 다시는 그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세상이 무너지더라도 저는 머리를 자르지 않겠습니다.
대선 후보. 기호 1번.
김세아! 김세아! 저는 맹세합니다. 여러분, 그 어떤 날에 있어도 저는 머리를 자르지 않겠습니다.
이제 앉으시네.
내일 잘린다고.
나 약간 오늘 머리 자를까?
아래쪽에 이제 다리가 나오는구나.
아래쪽에. 전신이
아, 이 여기 마이크를 찾아가지고.
머리도 안 나오네. 머리도 안 나오네.
네.
아, 돌겠다.
이거 제가 골랐어요.
이거를
어느새 둘이 가운데로 왔어.
저, 저, 저 정의 멤버예요. 원래 하이파들이 여기 약간 있어서 중심을 잡아줘야지만.
아, 좀 인형 같았대.
아, 감사합니다.
바비 인형.
아, 영상 어떻게
맞아요.
그런 표정만 안 하면?
천천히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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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Thank you. 결과.
귀엽다, 귀여워.
네. 감사합니다.
귀여워.
고마워요.
아유, 머리도 안 나와.
Thank you.
72 300 들고 왔어야 되는데.
야 이거 뭐야? 혜주야 너가 붙였어.
뭐지 저거는?
오,
뭐 하는 거지?
간지 오늘의 간지템인가?
오늘의 간지템.
그거
저희 이거 회사에 붙이는 곳 있는데 이것도 다 붙여야겠다.
간지템인가 봐.
아 맞다. 거기다 이제 안 붙이지 않아요 우리? 아 그랬어? 예전부터 안 붙이지 않았어요? 얼마 전부터?
그러면은 패스 패스.
저거 저러다 나중에 안 떨어지는데.
그래 오늘부터 붙이자.
뭐야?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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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노래한 거야.
자 오늘부터 붙이자.
오늘부터
하나, 둘, 셋. 오늘부터 붙이자.
패러디했어 패러디. 패러디했어 패러디. 패러디했어.
저기 아까 그 팬- 팬미팅 사전 신청하신 분, 체크하신 분들은 저쪽으로 모여주세요. 그리고 현장 참여나 사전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모여주시고.
예.